늘 스스로 경계하는 거 말고는 없죠. 누가 옆에서 이야기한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 선거를 치를 때의 간절함 같은 것들을 유지하고 생각하고 경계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청년 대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솔직히. 그래서
일단 저는 스스로를 청년으로 규정짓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젊은 정치인이라고 불러주는 건 감사한데 이준석 대표 역시도 본인을 청년을 내세워서 당대표가 되지 않았고 저도 청년 무슨 타이틀로 붙는 거라면 절대로 안 할 겁니다.
예. 아, 청년.
왜냐면 저는 도봉구 주민들이 젊다고 뽑아준 것도 있겠지만 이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뽑아주신 거고 저는 국민의 대표가 돼야 되는 거지 저의 정치적인 뭐라고 해야 될까 입지를 청년으로 좁히고 싶지 않아서 저는 늘 그렇게 정치를 해왔습니다.
아, 예. 예. 예가? 예.
지역의 일들을 먼저 처리하려고 노력했고 이른바 공중전, 그러니까 중앙정치에 나가서 비대위원도 하고 방송도 나가고 그랬지만 항상 저는 뿌리는 땅에 두었습니다. 저는 정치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그러나 이 원외위원장이라고 하는 자리 자체가 가지는 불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쉽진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했었던 방식, 그리고 제가 걸어왔던 길을 남들한테 그대로 하라고 하기에는 이 삶 자체가 너무 불안정하고 너무 해야 될 것도 많고 고단합니다.
그러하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는 있지만 이 방식으로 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는 것도 솔직히 자신도 없습니다.
예. 지난 4년 동안 아주 참 고생을 많이 하셨고 승인의 중요한 요소 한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실래요?
도봉구 출신으로서 도봉구를 정말 잘 이해하고 있다는 것 하나, 그리고 정부 여당 소속이지만 무조건적으로 당론을 따라가지 않고 그것이 국민의 눈높이와 도봉구 주민의 눈높이가 맞지 않으면 저의 소신대로 이야기했다라는 것, 그런 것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조금 더 주민 친화적인 행보를 보여왔다는 것. 정치적인 것도 정치적이보다는 그냥 말 그대로 동네에서 이렇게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잘 듣는 그런 정치인, 그런 노력들이 아마 1098표라는 소중한 격차를 벌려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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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국민의힘이 지금 어떻게 수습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처절한 반성을 통한 백서가 나와야 되겠죠.
백서.
그리고 그 백서의 내용은 상당 부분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이후에 나왔던 내용과 비슷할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여당이라고 하는 정치적으로 달라진 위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변수가 하나 추가돼서 백서가 좀 더 풍부해지긴 하겠지만 그 백서가 만들어진 이후에 그것이 4년 뒤 선거까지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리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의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답은 간단할 수 있다고 봐요.
예. 이 국민들이 국회의원들께 국회의원 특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면 이제 불필요한 특권들은 좀 낮출 필요가 있겠죠. 저는 이제 이런 방식을 생각해봐요. 이제 뭐 국회의원 이제 수와 관련된 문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수는 적으면 적을수록 특권은 더 세질 거거든요.
그렇죠.
희소하면 원래 귀해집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300명이라고 하는 적은 수로 국회의원을 가둬두고, 그렇지만 또 삼라만상을 또 다 처리해야 되다 보면 300명이 또 결코 많은 수가 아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더 늘릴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게 오히려 특권을 더 나누기 위해서라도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더 늘려놔야 우리가 많은 지역구들이 합쳐져가지고, 예를 들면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개의 군과 뭐 시가 합쳐져서 하나의 선거구인데 솔직히 한 국회의원이 하기 어렵거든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오히려 특권을 나누기 위해서라면 국회의원 수를 늘리는 방법도 저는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래야 특권이 낮아지게.
자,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는 포기하겠다고 했거든요.
그 서약을 안 하면 공천을 안 줬던 걸로 기억하니까 저도 서약을 했겠지만,
그렇죠. 사유를 하셨죠.
불체포 특권에 대한 재논의가 필요하다는 건 저는 당연히 동의합니다. 그리고 없어져야 되는 것 수순으로 되는 것도 맞는데, 하지만 없애기 전이라도, 그 특권을 없애기 전이라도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불체포 특권이 나오게 된 경위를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뭐 홍콩 문제만 봐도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국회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것이 뭐 독재 정권이 되든 쿠데타가 되든 뭐든지 간에 마지막 보루가 될 수 있는데, 이걸 그냥 너무 뭔가 우리 특권을 다 놓겠습니다 하면서 버려버리는 것은, 그건 어떤 특권으로서 누려야 되는 것을 버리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으로서 가져야 되는 마지막 책무 하나를 버리는 느낌도 동시에 들어서, 예를 들면 부패범죄에 대해서 불체포 특권을 활용한다?
음, 음. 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본인의 사기범죄, 횡령범죄 이런 거에 대해서 불체포 특권을 활용한다?
예, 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파렴치범에 대한 거는 뭐 당연히 그렇지만 어떠한 정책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과정에서 국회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 것을 생각해보면 기본적으로 불체포 특권을 없애는 건 맞되, 그런 취지들을 고려하면서 그 다음 넥스트로 무엇을 또 제도적인 방안들을 마련할 것인가의 고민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파렴치범에 대한 부분. 예, 예. 음, 음. 예, 예, 예. 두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지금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국무회의에서 입장.